Good morning. Good morning. o 아, u o u t o f y o u r m i n d 필 o 핀테르테 대통령이 마약 r 의 유혈전쟁을 얘기 m 면서나 네. i n 틀러의사 d 이다 300만 명을 우리가 학살하면 기쁘겠다라는 막말했죠. 그래서 할수 있는 말이 지금 제정신입니까? 그대로 지극해서 Are you out of your mind? 마인드에서 빠져나갔냐? 정신 나간 거예요? 정신 are you out of your mind? mind? 음. 많이 쓰는 말이죠. 우리가 좀 영원히 나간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유해서 말을 하지만 거의 같은 표현이겠네. 거의 같은 뉘앙스죠. 예, 영원히 나간 것 같아. 영원히 나갔어. 예, Are you out of your mind? 줄여서 Are you crazy? 정신 이 나간 거야? 자, 해리 씨, 필리핀 네. 대통령이 스스로를 히틀러 사촌이라고 비유를 했대요. Are you out of your mind? 이런 말을 할 수도 있겠네요. 네. 제정신입니까? 정신 나온 거 아니에요? Are you out of your mind? Are you out of your mind? Are you out of your mind?